네, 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카운터사이드 방금 갓 공지가 떴다고 해가지고, 네, 공지 내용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네, 2월 8일 지금이 10시 좀 넘었는데 방금 전에 올라온 글이에요. 9시 57분에 올라온 글인데 데이터 패치를 한대요. 아이언사이드 스킬 적용 오류 수정. 이게 뭐냐면은 얘가 메카닉 힐러인데 원래 힐량보다 더 많이 힐링이 되는 약간 그런 오류가 있었어요. 이거를 수정을 하고 내일 아침, 네, 아니, 뭐야, 10시. 아, 방금 끝났네요. 15분. 네, 방금, 네, 패치는 끝났고, 외전 캐릭터 드랍 확률 상승 적용. 이게 문제가 되게 많았잖아요. 나는 행동력을 2만, 3만을 썼는데도 오르카 하나 안 나왔네, 뭐네, 많이 이게 논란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서 소통 채널에서 안내해드린 것처럼 외전 등장 유닛 확률이 매우 낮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외전 유닛 획득 구조 개선 작업 중에 있습니다. 다만 해당 시스템을 제작하기까지는 현실적으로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대응을 위해 우선적으로 아래와 같은 조치를 진행합니다. 완전한 개선 적용 전까지 오르카, 존 메이슨 드랍 확률을 대폭 상승시켰습니다. 오르카, 존 메이슨 외전에서 드랍 확률을 대폭 상승했어요. 낮은 확률로 불편을 겪으신 사장님을 위해 존 메이슨, 제인 도우와 크레딧을 모든 사장님께 지급해드립니다. 존 메이슨 하나, 제인 도우 하나, 30만 크레딧. 네, 다음 주 월요일에. 아이씨, 이거 SSR을 그냥 이렇게 막 퍼주네요. 이게 거의 명일방주의 6성, 아니 에픽세븐의 5성, 엑소스의 5성, 야 이런 거를 그냥 막 퍼줘요. 오픈한 지 지금 한 4일밖에 안 됐는데 두 개나 퍼줬어요. 얘 좋거든요. 얘 둘 다 정말 쓸만한 SSR인데 거기다 30만 크레딧이나. <laughs> 왜 이렇게 그렇게 확률도 올랐고 대폭 상승시켰대. 대폭이 몇인지 모르겠지만 원래 대폭이라 하면은 그냥 한 0.01에서 그냥 0.02 됐나 보다, 그렇게 해서 100% 상승했나 보다 생각하는데 요런 운영이라면 진짜 대폭 상승했나 봐. 얼마나 상승했는지 모르겠지만, 주말에 이용해 불편해드려서 죄송하다네요. SSR 두 개를 그냥 줘버리네. 이걸 이렇게 준다고 그냥? 야, 이게 너무 낯선 운영이라 너무 신기하네요. 제가 지금 이런 게임을 해본 적이 없는데, SSR 영웅 두 개를 그냥, 아니, 혹시나 카운터사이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설치하세요. 요즘 아이템 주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네. 푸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하루라도 빨리 하세요. 그리고 그동안에 줬던 게 뭐뭐 있는지 한번 잠깐 볼게요. 저도 이렇게 막 매주 우편으로 와서 잘 몰랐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줬어요.
네, 화요일 오픈하자마자 건틀릿 해결을 위한 점검 10만 크레딧이랑 5,000 이터니움. 이거 오픈 첫날에 갑자기 이게 뭐지 했다가 우편 들어온 게 아마 다들 있었을 거예요. 오픈 초창기에 하셨던 분들은 갑자기 10만 크레딧이나 들어왔네? 이터니움 왜 이렇게 많이 줘 했던 요런 거예요. 건틀릿. 그리고 2월 6일 서버 불안전 현상 해결하기 위해서 또 줬어요. 이거 2만 채용계약서 긴급 채용 쿠폰. 네, 이거 다 받았죠. 이거 너무 많이 줘서 기억도 안 나. 또 2월 6일 데이터 패치 또 했어요. 이것도 이 서버 점검 데이터 패치. 네, 출격 비용 증가량에 대한 UI 표시 오류. 네, 오류가 있었나봐요. 하도 패치가 많아가지고 잘 몰랐는데 3만 이터니움 줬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막 우편으로 막 날라왔었어요. 자, 여기까지였고 하나 더 봅시다. 최근에 이벤트, 온타임 이벤트, 이거 양대마켓 1위 요것도 줬었죠? 양대마켓 1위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쿼츠 카운터 적성이 너무 좋았어. 이거 카운터 적성이 너무 모자랐는데 이거 너무 고맙더라고요. 이거 진짜 진짜 모자랐는데 갑자기 또 들어왔었죠? 우편으로. 그리고 온타임 이벤트 오늘 하고 있죠? 갑자기 이거 또 갑자기 또 들어왔어요. 4일간 금토 1월 한번 봅시다. 금요일, 네, 예. 어제 채용계약서 긴급 채용 쿠폰, 그리고 오늘 모의작전 연수 티켓 5개, 그리고 채용계약서 이터니움 있었나? 줬나? 아, 예, 줬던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많이 줘가지고 금박 트로피 상자 있죠? 그리고 내일은 연수 티켓 또 줘요. 왜 이렇게 많이 주지? 10만 크레딧 또 주고 이터니움 금박 트로피 또 주고 월요일까지 모의작전 또 주고 협상계약서 이터니움 금박 트로피 또 주고 왜 이렇게 많이 줘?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하면 누가 과금을 하겠어? 이렇게 많이 주는데. 그래서 이 카운터사이드가 흥행성에 비해서 과금 성적은 좀 낮죠? 그 매출 순위는 아무튼 엄청 많이 주고 있어요. 다 좋은데 이거 모의작전 연수 티켓 5개는 이게 진짜 귀한 재화인데, 아씨, 어마어마하게 푸네.
<laughs> 그래요. 검소하게 해주세요. 너무 과금 많이 하지 마시고. 자, 소통 채널 간단하게 한번 읽어볼게요. 약간 개발자 노트 같은 건데 엊그제 올라온 거예요. 소통 채널 1편 빠르게 게임 최적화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정식 오픈 후 많은 사장님들께서 게임을 즐겨주셔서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부족해서 죄송하고요. 오픈 후 많은 분들의 의견을 귀담아 듣고 있으며 의견에 대해서 이 소통 채널에서 꾸준히 소통하려고 합니다. 네, 여기 김하나의 비서수첩이라고 개발자 노트 같은 거예요. 개선 예정이나 수정 계획하고 있는 것들은 꾸준히 안내해 드릴 예정이며 진행사항을 공유 드릴 것이고요. 앞으로의 게임 방향성도 안내 드릴 거고요. 가장 심각하고 무겁게 받아들이는 건 앱플레이어의 환경에서 강제 종료, 튕김 현상이에요. 네, 앞으로 진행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제 종료, 튕김 등 불안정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최적화 작업을 계속하고 있고요. 네, 많이 불편했죠. 첫날에 특히. 현재 몇몇 앱플레이어 측과 확인하여 최적화 작업을 하고 있으며 좀 더 원활한 이용이 가능한 환경은 해당 앱플레이어 공식 카페에서 안내하고 있답니다. 블루스택, 녹스, 미묘, 혹시 이런 앱플레이어 쓰시는 분들은 한번 가서 읽어보세요. 자, 위의 공지는 현 상황에 좀 더 나은 방법을 안내해 드린 거며 지금 개발팀에서는 열심히 최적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아직도 하고 있나 봐요. 지금 되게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도 조금은 튕겨요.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조금은 더 개발팀에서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기기에서도 몇몇 모바일 기기에는 튕긴다, 이렇게 최적화가 덜 됐다 이런 문제가 있었죠. 네, 해결됐으면 좋겠고요. 네, 양대 마켓 1위, 아까 쿼츠니 이런저런 많이 카운터 적성에 많이 얻었죠. 네, 또 하나 더. 이거는 그 다음날 나온 건데 재화 수급 개선과 앞으로의 계획 안내드립니다. 네, 오픈 2일이 지났고요. 재화 수급 구조 개선과 난이도 개선 등에 대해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터니움 크레딧 수급 구조를 개선하겠습니다. 네, 가장 기본이 되는 자원이 크레딧과 이터니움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빠르게 성장해서 이터니움이 예상보다 이른 시점에 고갈되고, 네, 한국 사람의 게임 플레이 실력을 무시하고 있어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고갈되고 있죠, 이터니움과 크레딧이. 그래서 초월에 의한 전투 출격 비용 증가량 표기 오류 등이 있었고요. 네, 출격 비용 오류에 대한 사과 보상 지급, 아까 봤죠? 보상이 왔었고요. 너무 많이 와가지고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엄청 왔어요. 그리고 하루에 2회 이터니움이 주죠. 1200개씩. 이게 많아 보이진 않는데 하루에 2400개 들어오니까 은근히 좀 쌓이더라고요. 2400개. 아티팩트 회수 기능 추가. 지금 다이브 들어가면은 아티팩트들이 가끔 나오는데 그 아티팩트를 종료할 때 관리국이 회수를 해서 이터니움으로 환급해주는 기능이 추가된답니다. 2월 21일, 다음 주 화요일날 적용될 거고요. 월드맵 파견 미션 개선. 네, 파견 미션이 복잡하고 시간에 비해 보상이 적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아마 감축시킬 거고, 고급 보상, 네, 대성공 확률이 증가하겠죠. 보상량도 증가할 거고, 네, 파견 개선 예정돼 있고, 플레이 난이도와 레벨 디자인 개선 및 조정할 예정입니다. 현재 에피소드 1, 너무 어려워요. 에피소드 1 너무 어렵고, 에피소드 2까지 어려운데, 전투 시스템이 익숙해지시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죠? 너무 어려웠죠, 초반에. 그래서 에피소드 1, 2 외전, 모의작전 난이도, 전반적인 레벨 디자인을 조정할 예정입니다. 에피소드 1, 2 외전, 모의작전, 특히 모의작전 너무 어렵더라고요. 개선을 한답니다. 외전 유지 획득 구조를 개선할 예정입니다. 아까 공지 봤죠? SSR 2개를 확정을 지급하고, 아마 그 획득 확률이 증가를 했을 거예요. 이렇게 조정을 될 거고, 1회 한정 드랍, 1회 한 번 깨면 일단 하나는 주겠다. 그 다음에 반복 전투를 통해서 SSR 확률을 높여서 추가로 정의할 수 있고요. 테마 채용관 운영, 이건 뭐냐? 외전 테마, 카운터 전용관 등 인게임 파밍으로, 약간 지금 얻기 어려운 스트롱홀드라든지 많은 영웅들 있잖아요. 터미네이터나 샤오린 기타 등등 저격하기가 되게 어려웠는데 카운터 전용관 이런 것들로 저격할 수 있는 그런 테마 채용관을 운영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나 봐요. 그런 저격용 채용을 특별 채용 운영할 것 같고요. 라이브 일러스트 유닛의 음성은 지속해서 추가하겠습니다. 네, 아직 몇몇이 적용이 안 됐죠. RPG, 박현수, 네, 가은 루미 등등이 아직 음성이 없어요. 네, 다음 주 업데이트에 추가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 밖에 많은 의견들에 대해서 잘 듣고 소통하고 다듬어 나가고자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그동안 굉장히 일주일 동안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어요. 오픈하자마자 <laughs> 아직 오픈한 지 지금 4, 5일밖에 안 됐는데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죠. 저랑 같이 카운터사이드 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일단 우려가 되는 점은 재화를 너무 많이 풀어버리고 있어요. 이게 왜 우려가 되냐면은 정말 감사한 일인데 이 정도 지금 유저 기대치가 엄청나게 쌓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갑자기 다음 주 되면은 또 이 기대치가 이렇게 있는데 다들 원래 정상적인 운영에서 막 평범한 수준을 운영하면은 왜 안 주냐, 카운터사이드 초심 잃었다 막 이렇게 <laughs> 할까봐 좀 걱정되긴 하는데, 지금 너무 많이 주고 있어요. 생각보다 더 많이 주고 있어서 앞으로 이런 운영을 계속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게임을 즐기는 유저 입장에서는 지금은 좋긴 한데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초삼모사 하진 않겠죠. 그래도 게임 자체도 재밌고 운영도 계속 잘 하려고 노력은 하니까 카운터사이드 더 열심히 분발해가지고 흥행하는 좋은 게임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개발자노트 함께 같이 읽어봤습니다.
오바마 바랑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후원 감사합니다.
게임 운영의 신 류금태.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